남가주 한국학원 사태를 놓고 김완중 엘에이 총영사와 심재문 남가주 한국학교 이사회 이사장이 비공개 만남을 가졌습니다. 평행선을 달리던 양측이 타협점을 모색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이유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제 오후 엘에이 총영사관 남가주 한국학원 심재문 이사장이 김완중 엘에이 총영사와 두 시간가량 비공개 면담을 가졌습니다. 면담을 끝낸 심재문 이사장은 한인 커뮤니티의 총의를 거스를 마음이 없다며 재외동포재단 지원금을 다시 지급해 줄 것을 원한다고 밝혔습니다.
교육 그 현장에 아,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그렇게 그 해결을 할 수 있는 길을 어, 열어주셨으면.
남가주 한국학원 본부는 재외동포재단 지원금 중단으로 한글학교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새언약 초등학교와 오 개월간의 단기 임대를 계약했지만 한국 정부 지원금이 재개되지 않을 경우 부지 임대료와 교사 임금 지불에 차질을 겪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없애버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없애겠다는 거잖아 지금.
맞아요. 내가 아까 그 얘기를 빼놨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교장들이 그냥 계속 전화 한두 번 오는 게 아니야.
심재문 이사장은 학원 이사회가 사익을 추구할 마음이 없다며 학원 관계자들의 노력을 잊지 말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이사들이 개인적으로 어떤 뭐 이익이 있다든지 또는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전혀 시스템상으로 없고.
그간 학원본부는 한국 정부가 요구한 독립재정운영 서약이 어렵다는 방침을 고수했으나 점차 악화되는 자금 사정으로 타협점을 모색하는 입장으로 방향을 돌린 것으로 보입니다. 엘에이 총영사관은 아직까지 강경한 입장이지만 이제는 남가주 한국학원 사태를 해결해야 할 시점이 분명하다고 밝혔습니다.
영사관과 동포사회 학원이 서로 팔을 걷고 이렇게 대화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앞으로 방향에 대해서 아마 좋은 결론이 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노력을 할 생각입니다.
한편 이번 면담은 한국 정부가 관련 이사진들의 영구 입국 금지안을 추진하고 있는 초강력 대응에 앞서 진행된 것으로 향후 일부 이사진들의 탈퇴도 전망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KBS News 이우수입니다.